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할 뿐입니다. 부정정보의 처짐 첫 번째 적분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정정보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정 구조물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재료역학에서 다루는 부정정보의 종류에는 크게 다음에 세 가지가 있다라고 보면 되고, 결국 이제 부정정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이제 정역학적으로 어떤 그 지지점에 대한 반력을 이제 구할 때 이제 평형방정식을 사용을 하는데, 그러한 평형방정식의 개수보다 이러한 그 미지의 반력이 이제 더 많은 경우를 우리가 이제 부정정이라고 할 수 있고, 그 토목 건축에서 다루는 뭐 구조역학에는 이제 부정정을 판단하는 식도 있는데, 뭐 그러한 식까지 우리가 알 필요는 없고, 그냥 이제 반력의 수가 많기 때문에, 이제 평형방정식보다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경우는 이제 부정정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 이제 보의 한정에서는 이제 부정정보라고 할 수 있고, 우리가 이제 부정정 문제는 뭐 이 빔의 그 처짐에서 이제 부정정보에서 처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태까지 뭐 축하중이 작용하는 경우라든지 뭐 비틀림에서도 이제 부정정 문제를 많이 다뤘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부정정이 뭐, 무엇이다라는 것쯤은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따라서 우리가 부정정을 풀 때 이제 특히 이제 반력을 구해야 우리가 뭐 나머지 뭐 비엠디나 에스에프디 등도 구하고 뭐 처짐이나 처짐각도 처짐각에 대한 것을 이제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제 반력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이제 반력을 구할 때 평형 방정식 말고 이제 우리가 처짐에서 다루었던 그 처짐 방정식과 여러 가지 이제 처짐에서 사용했던 그 스킬들을 사용을 해서 이제 부정정 문제를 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 이제 compatibility에 해당되는 기하학적 적합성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제 처짐 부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부정정보에서는 뭐 특별히 우리가 여태까지 다루었던 방법 이외에 또 다른 방법을 다루는 것은 아니고, 이제 정정보에서 다루었던 방법들을 토대로 이제 그러한 스킬들을 활용해서 이제 부정정 문제를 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론 이제 푸는 방법에는 크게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크게는 이제 네 가지가 있고, 일단 그 이제 카스티글리아노 정리를 활용한 것은 일단 뭐 부정정보에서 다루기도 하기는 하는데, 그 어차피 에너지 method를 우리가 따로 챕터로 해서 다룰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에서 또 자세하게 다루기로 하고, 그 이제 카스티글리아노의 정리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이번 영상에서 그 소개해드리는 적분법과 그리고 이제 뭐 중첩법, 그리고 우리가 이제 모멘트 면적법을 사용을 해서 이제 우리가 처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제 크게 이제 세 가지 이제 적분법, 그 중첩법, 면적 모멘트법 혹은 이제 모멘트 면적법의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제 부정정보에 대한 것을 그 다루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차피 이 세 가지 방법은 우리가 정정보에서 다루었던 내용이 이제 뭐 중복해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크게 뭐 어려운 것은 없을 것이고, 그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적분법은 뭐 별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탄성 곡선의 그 미분 방정식에서 다루었던 이제 적분을 하는 방법을 이제 그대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 부정정보의 종류에는 이제 다음에 보시는 이러한 외팔보의 그 이제 롤러 서포트가 하나가 더 이제 추가가 된 경우를 우리가 이제 propped cantilever beam이라고 하게 되고, 뭐 우리말 번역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제 뭐 그 이 propped라는 것이 무언가를 이제 뭐 받치다, 지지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뭐 굳이 번역을 하자면 이제 받쳐진 외팔보 등으로 그 뭐 번역을 할 수가 있을 것인데, 일단 한글로 뭐 번역된 것은 제가 잘 모르겠고, 어쨌든 영, 영어로는 이제 propped cantilever beam이라고 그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외팔보에서 이제 이 한쪽 부분이 그 롤러 서포트로 지지가 되면 어떤 이제 반력의 그 미지수의 개수가 이제 평형 방정식보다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부정정 문제라고 할 수 있고, 또한 하중 P가 우리가 여태까지는 이제 수직하게 자, 그 작용하는 하중만 다루었었는데, 만일에 이제 P가 이제 비스듬하게 작용을 하면 어떤 이제 축하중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경우에 있어서는 또 그 부정적 문제가 될 수 있고, 물론 뭐 푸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뭐 방법들이 있지만 이제 우리가 기계공학에서 다루는 방법은 크게 다음에 그 말씀드린 네 가지 중에서 일단 부정정보 부분에서는 이제 세 가지만 다룰 예정이고, 물론 뭐 부가적으로 더 이제 설명드릴 수 있, 설명드릴 부분은 이제 차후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타입은 이제 양단이 그 이제 고정 지지로 된 이제 fixed end beam으로 이제 양단 지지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continuous beam이라고 하는 이제 연속보가 있겠고, 이제 이러한 연속보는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어떤 이제 우리가 지지, 즉 이제 support는 이제 두 개만 우리가 support 되는 것을 다루었는데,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연속보는 이제 세 개 이상의 이제 지지점으로 된 그 지지로 된 이제 support로 된 빔을 우리가 이제 continuous beam이라고 하고, 이제 뭐 우리말로 하면 이제 연속보가 되겠고, 이제 이러한 연속보는 특히 우리가 어떤 그, 그 기찻길 철로 같은 것은 이제 그러한 것도 이제 빔인데 아이빔으로 제작을 하는데, 이제 아이빔도 그냥 아이빔만 놓아진 것이 아니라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제 support 부분이 여러 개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경우는 우리가 이제 연속보 문제로 이제 풀 수 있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우리가 그 부정정 보의 문제를 풀매 있어서 앞서 이제 소개시켜드린 그러한 그 방법 하나만, 어떠한 보에, 보에는 그러한 방법 하나만 뭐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만일에 이러한 그 propped cantilever beam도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이제 적분법으로 이제 문제를 풀겠지만, 반드시 뭐 적분법으로만 풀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도 이제 시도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뭐 fixed end beam이라든지 뭐 continuous beam도 이제 소개해드린 그러한 방법 중에서 이제 가장 편한 방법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이제 문제를 풀면 되고, 또한 뭐 실무에 가서는 뭐 그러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손으로 풀 일은 없기 때문에 일단 뭐 여러분들이 학교를 다닐 때만 이제 조금 고생하면 어차피 컴퓨터가 다 알아서 풀어주기 때문에 뭐 걱정할 필요는 없고, 물론 이제 그러한 문제를 풀 때도 어떠한 부분에 어떠한 그 support를 적용을 해야 되는 것 정도까지는 이제 기초적인 내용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시간이 되면 이제 뭐 재료역학 그 강의 중에도 엔시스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빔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그 이론적인 내용은 어차피 청정부에서 다 다루었던 것이기 때문에 이제 바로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이제 propped cantilever beam의 삼각 분포 하중이 이제 다음과 같이 작용을 하고 있을 때 A점의 A support에 대한 이제 반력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외팔보에 있어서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B점에 우리가 반력을 굳이 이제 구하지 않아도 뭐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일단 우리가 이제 이번 이 문제에서는 이제 A점에 대한 반력만 이제 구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자유물체도는 어떤 임의의 X만큼 간 거리에서 이제 이 빔을 잘랐다라고 가정을 하고, 물론 이제 삼각 분포 하중이 이러한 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이제 복잡하게 갈 수도 있는데, 이제 오메가 제로가 A 부분에 오메가 제로가 나오고 점점 줄어드는 경우로 간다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또 계산을 할 때 조금 그 헷갈릴 수도 있는데, 뭐 다행히도 이제 A점에서부터 점점 증가하는 식으로 분포 하중이 나와 있고, 이제 만일에 그 적분법으로 안 풀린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또 소개해드리는 그러한 방법들을 또 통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뭐 어려운 부분 없을 것이고, 물론 이제 계산이 조금 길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복잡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기본적인 그 내용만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하면 그 여러분들이 충분히 그 푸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일단 이미 X만큼 갔을 때의 자유물체도는 이제 당연히 빔을 잘랐기 때문에 이제 내력인 전단력 V와 굽힘 모멘트 M이 이제 우리가 이쪽 방향으로 잘랐을 때는 플러스 방향이 이제 이쪽 방, 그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고, 또한 분포 하중은 우리가 이제 집중 하중으로 환산을 해서 그 도시를 하시면 되겠고, 일단 반력 에이와이는 우리가 모르는 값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제 플러스 방향으로 이제 힘을 도시를 하면 되고, 일단 이 자유물체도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굽힘 모멘트 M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한 것이 결국 이제 모멘트 방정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굽힘 모멘트 방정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뭐 이러한 내용은 우리가 정역학에서 많이 다뤘던 부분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생략을 하고, 일단 이제 방정식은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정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M이라고 하는 것은 이아이 곱하기 그 D제곱 V 그 디엑스제곱이기 때문에 이제 M 대신에 다음과 같이 표기를 하고, 이제 우측의 식은 그대로 이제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표현을 한 상태에서 일단 우리가 모르는 미지의 그 반력 에이와이는 현재 모르는 값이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둔 상태에서 이제 계속 우리가 이제 적분을 하면 이제 처짐각, 처짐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적분을 이제 계속 계산을 하시면 되겠고, 결국 이러한 그 처짐 곡선의 미분 방정식을 통한 그 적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제 결국 그 미지수 그 씨원, 씨투 그리고 에이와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제 그 경계 조건이 필요한데, 일단 A에서의 경계 조건은 이제 처짐량 V가 영일 것이고, 항상 이제 고정 지지인 이제 fixed support 부분에서는 이제 처짐도 영이고 처짐각도 이제 영이라고 하는 경계 조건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이제 우리가 식을 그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우리가 미지수가 세 개고 이제 식은 세 개인데 어차피 경계 조건이 없으면 식이 우리가 미지수가 세 개고 식이 세 개라고 할지라도 물론 뭐 어떻게 풀다 보면 풀 수는 있겠지만 일단 x 미지수가 이제 제곱인 이제 비선형 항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일반적인 연립 방정식 방법으로 푸는 것은 이제 거의 뭐 여러분들이 그 불가능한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 따라서 이제 경계 조건이 세 개가 되어야 이제 미지수가 세 개이면 경계 조건이 세 개가 되어야 이제 우리가 식을 그 미지수를 이제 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행히도 다시 이제 미지수의 개수와 이제 경계 조건의 개수는 상관이 없고, 일단 이제 식이 세 개인데 일단 경계 조건이 있어야 이제 나머지 그 식들에서 이제 우리가 미지수를 제거를 함에 의해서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먼저 이제 그 일단 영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이 우리가 계산이 편하기 때문에 먼저 x가 영일 때는 v가 영이므로 이제 마지막 그 식에 있어서 x 자리에 영을 대입을 하면 이제 씨투만 남기 때문에 따라서 씨투는 영이 됨을 알 수 있고, 또한 이제 B점에서 우리가 처짐각이 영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x 대신에 L을 이제 대입을 하면 이제 씨원에 대한 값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일단 에이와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씨원에 대한 값을 바로 알 수는 없고, 또한 x가 L일 때 이제 v도 영이기 때문에 이제 그 값을 넣어서 일단 뭐 씨투가 표시되어 있는데 이제 씨투는 영으로 우리가 계산했기 때문에 이제 의미가 없고, 이 두 개의 식을 이제 우리가 연립을 해서 그 풀면 되고, 일단 그 위에 식에다가 그 삼분의 이 L을 곱해서 이제 이 식에서 뭐 이 식을 빼든지 혹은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면 우리가 씨원에 대해서 값을 이제 구할 수가 있을 것이고, 따라서 씨원을 구하면 이제 씨원에 대한 값을 대입을 해서 이제 에이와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식을 정리해서 풀면 이제 에이와이는 십분의 일 오메가 제로 L이 되게 되고, 이제 씨원은 뭐 앞서 이제 설명드렸던 방법대로 하면 마이너스 백이십분의 일 오메가 제로 L 세제곱이 되게 되고, 씨투는 당연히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조건, 그 경계 조건에서 이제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씨투는 영이 되게 되어서 일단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에이와이는 이제 십분의 일 오메가 제로 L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수 있겠고, 에이와이를 구했다라고 하면 나머지 이제 B점에 대한 반력도 여러분들이 이제 계산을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예제는 이제 이러한 양단 지지보의 그 균일 분포 하중 오메가가 이제 다음과 같이 작용을 하고 있을 때 A점과 B점에 대한 반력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다행히도 이제 수직 하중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축력은 물론 현재 이제 대칭이기 때문에 이제 어차피 이 수평 방향 반력은 이제 서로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이지만 크기가 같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상쇄가 되게 되어서 물론 그 엄밀한 크기는 알 수 없지만 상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엄밀하게는 실제 우리가 어떤 그 small deformation을 고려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 수평 방향 그 반력도 이제 실제로는 작용을 할 것인데, 일단 축력에 대한 것은 우리가 이제 무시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나머지 이제 반력을 이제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반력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자유물체도로 도시를 하면 다음과 같고, 어차피 이제 균일 분포 하중이고 전 구간에 걸쳐서, 걸쳐서 이제 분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제 대칭이므로 그 이쪽 부분의 반력과 이쪽 부분의 반력은 이제 그 같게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고, 따라서 일단 그 이제 수직 반력 브이에이, 브이비는 어차피 그 외력의 외력과 이제 이 두 개의 반력을 합한 것이 같아져야 되고, 또 두 개의 반력이 대칭이기 때문에 이제 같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이 오메가를 집중하중으로 그 계산을 해보면 오메가 L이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브이에이와 브이비는 이제 이분의 오메가 L로 이제 쉽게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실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그 반력 모멘트 M prime이 되게 될 것이고, 어차피 엠에이와 엠비인데 그 이제 크기가 같기 때문에 그냥 동일 문자 M prime으로 그 대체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제 우리가 X만큼 갔을 때의 그 자유물체도를 먼저 도시를 한 상태에서 M에 대해서 이제 식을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이 이제 식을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제 굽힘 모멘트 식만 여러분들이 이제 구했다라고 하면 이제 그 다음 순서는 우리가 계속 적분을 하는 것이고, 다행히도 이런 이 문제는 이제 적분법을 통해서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적분법으로 풀기는 하는데, 물론 이 문제를 뭐 다른 방법으로도 이제 풀 수 있고, 하지만 이제 뭐 적분법으로 푸는 것이 더 이제 여러분들이 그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제 적분법으로 그 계산을 하면 되고, 만일에 어떤 뭐 특정 점에 대한 뭐 처짐을 구하라고 하든지 뭐 그런 경우라고 하면 뭐 중첩법을 활용하는 것이 더 빠를 수도 있고, 혹은 조금 더 이제 복잡하게 가면 우리가 이제 모멘트 면적법을 그 사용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더 편리하게 계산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M을 적분을 하면 뭐 다음과 같이 되게 될 것이고, 일단 이 문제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경계 조건만 제대로 알면 나머지 씨원, 씨투 그리고 M'을 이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경우는 X가 영일 때 V도 영이고 시타도 영이고, 마찬가지로 X가 L일 때도 이제 시타도 영, V도 영이기 때문에 따라서 총 이제 네 가지의 경계 조건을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제 뭐 경계 조건은 넘쳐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식에 있어서 일단 X가 영이 들어갈 때 계산하는 것이 가장 편리하기 때문에 다행히도 X가 영일 때 시타도 영이고 V도 이게 처짐량 V도 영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먼저 이제 V 이꼬르 영에서 이제 X 이꼬르 영에서 이제 V도 영이기 때문에 씨투는 영이 됨을 알 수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X 이꼬르 영에서 시타도 영이기 때문에 이제 씨원도 영이 됨으로 따라서 이제 바로 이 식에서 여러분들이 그 이제 씨원은 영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x는 L을 대입을 해서 그때의 이제 시타도 영이기 때문에 이 식에서 여러분들이 m'에 대해서 그 식을 정리를 해보면 m'은 십이분의 오메가 L 제곱으로 그 이제 계산이 됨을 알 수 있고, 이때 방향은 당연히 이제 이 방향에 대한 것은 또 이제 우리가 직관으로 그 생각을 해야 될 문제인데, 당연히 이쪽 하중이 아래쪽으로 작용을 하면 빔은 이러한 식으로 휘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휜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 반력 모멘트는 이러한 방향으로 그 나오게 됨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혹은 이제 뭐 직관으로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 자유물체도에서 일단 그 임의의 방향을 이제 이 방향으로 했는데 실제 계산한 값이 플러스로 나왔다라고 하면 이 방향이 맞는 것이고, 만일에 마이너스 값으로 나왔다라고 하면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제 모멘트는 발생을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